안녕하세요. FunMBTI입니다. 오늘은 사랑을 꿈꾸고 사랑을 모험처럼 즐기는 사람들, 이엔에프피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엔에프피는 사랑에 빠질 때 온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바람도 더 따뜻하게 느껴지고 햇살도 더 반짝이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들은 사랑을 단순한 감정 이상의 것, 인생을 함께 모험하는 동반자 같은 개념으로 생각합니다. 이엔에프피에게 사랑은 서로를 성장시키고 함께 세상을 더 멋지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단순한 설렘을 넘어서 서로의 세계를 확장해주는 것. 그래서 이엔에프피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신이 가진 꿈과 열정을 가득 나누고 싶어합니다. 서로 자극을 주고받으며 더 좋은 사람이 되어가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엔에프피의 사랑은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유로운 사랑이라는 것. 이엔에프피는 얽매이거나 갇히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연애를 해도 그들의 자유로운 영혼은 살아있어야 합니다. 이엔에프피와 연애를 할 때 이런 상황이 자주 생깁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이엔에프피가 말합니다. 우리 둘이 같이 해외 봉사활동 가볼까? 당장 티켓 끊고 주말에 번개 여행 떠날래? 계획에 얽매이기보다 마음이 이끄는 대로 움직이는 걸 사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엔에프피는 끊임없이 상대방에게 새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너는 꿈이 뭐야? 진짜 원하는 삶은 어떤 거야? 그들은 사랑을 통해 서로의 본질을 탐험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상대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는 걸 이엔에프피는 무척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성향은 때로 갈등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이엔에프피가 연애를 하면서 힘들어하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가장 힘든 건 상대방이 변화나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할 때입니다. 그냥 지금 이대로가 좋아. 모험은 필요 없어. 이런 말을 들으면 이엔에프피는 답답함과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엔에프피는 감정의 기복이 빠른 편입니다. 사랑을 느낄 때는 세상을 다 줄 것 같다가도 마음이 불안해지면 급격히 거리를 둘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이엔에프피는 스스로도 왜 그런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냥 마음이 그 방향으로 흐르는 거죠. 그래서 이엔에프피와 건강한 연애를 하려면 감정의 변화를 너무 겁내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면서 끊임없이 대화를 이어가는 것. 그것이 이엔에프피와의 연애를 지키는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이엔에프피와 가장 잘 맞는 연애 스타일은 어떤 걸까요? 첫째, 열정과 호기심을 가진 사람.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 없이 함께 모험을 즐길 수 있는 사람. 둘째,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 숨기지 않고 마음을 나누는 걸 좋아하는 이엔에프피에게 직설적이고 따뜻한 소통은 큰 힘이 됩니다. 셋째, 개성과 자유를 존중해주는 사람. 이엔에프피가 가끔 혼자만의 시간을 갖더라도 그걸 오해하지 않고 이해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과 있을 때 이엔에프피는 오히려 더 깊이 사랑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엔에프피와 연애를 꿈꾸는 여러분께 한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엔에프피는 겉으로는 자유롭고 쾌활해 보여도 사실 마음속에는 깊고 여린 감정이 흐르고 있습니다. 늘 새로운 걸 꿈꾸지만 마음 한 구석에서는 나를 진짜로 이해해줄 사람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이엔에프피가 당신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는다면 그건 그들이 당신을 진짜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그 순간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세요. 조급해하지 말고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성장하는 여정을 즐겨주세요. 이엔에프피와의 연애는 하루하루가 모험이고 축제이고 또 하나의 작은 인생이 될 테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MBTI 연애 스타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이상 FunMBTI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